언제나 시민 곁에서 함께한 보령시 의원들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을까요?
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. 뜨거운 열정으로 보령의 더 큰 비상 도약을 위해 올 한 해 쉼없이 달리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적토마의 기운처럼 여러분 곁에서 보령시의회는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보령 시민 여러분, 전통시장이 북적이고 사장님들 얼굴에는 환한 웃음꽃이 피는 신명나는 보령을 꿈꿉니다. 저도 장바구니 무겁게 들고 현장에서 더 자주 뵙겠습니다.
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하이라이트가 바로 올해이길 바랍니다. 시민의 마음에 초점을 딱 맞추는 선명하고 확실한 의정활동을 약속드립니다.
언제 어디서든 부르면 달려가는 보령의 참일꾼이 되겠습니다. 힘든 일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뛰겠습니다. 보령 시민 여러분의 발이 되겠습니다.
올해는 말의 해인 만큼 제 말은 줄이고 시민 여러분의 말씀은 더 크게 듣겠습니다. 작은 목소리도 놓치지 않고 척척 해결하는 소통왕이 되겠습니다.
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청년들의 뜨거운 도전을 열렬히 응원합니다. 청년들이 돌아오고 아이들이 웃음소리 커지는 젊은 보령을 위해 힘을 보태겠습니다.
뻥 뚫리는 보령 앞바다처럼 답답한 걱정거리 싹 씻겨 내려가길 빕니다. 행복과 기쁨만 파도처럼 밀려오는 시원한 한 해 되십시오.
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여러분과 함께 가면 멀리 간다고 했습니다. 십만 보령 시민과 손잡고 희망찬 병오년 새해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 새해 병오년 붉은 말띠해를 맞이하여 시민 모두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. 저도 시민을 위한 현장 중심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우리 아이들이 스마트폰보다 친구들과 뛰어노는 게 더 즐거운 보령을 꿈꿉니다. 미래의 주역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안전하고 즐거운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
황금 들판과 푸른 바다가 주는 넉넉함이 여러분의 식탁까지 이어지길 바랍니다. 올해는 농업인 여러분의 땀방울이 제값을 받는 풍요로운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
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보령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